한미 양국 간의 동물 학대에 관한 망각의 동물 구조협회, 동아시아 구조협회와 미국 본부에서 한미 양국의 동물 학대에 대해서 맞고소 맞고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요번에 실무회담에 방도 안 잡아주고 방값도 다 그냥 내게 하고 밥값도 그렇고 레드카펫도 그냥 셀프로 깔게 하고 정말 쪽팔리게 해가지고 망각의 동물 구조협회에서 이건 아무리 짝퉁 대통령이라 해도 너무하다, 예, 해가지고, 예, 우리 한국 그 동아시아 망각의 동물 구조협회에서 이 찌까에 대해서 쪽팔리다, 예, 해가지고 미국 측에 고발한 사건입니다. 근데 이제 그에 맞물려서 또 미국에서는 영주권자를 가진 시민권자를 갖다가 한국의 유튜버가 너무 동물 학대를 한다. 예, 그런 또 차원에서 김성호 그 깝새에 대해서 또 미국 측에서 맞고발을 했습니다. 주둥이만 벌리면 그냥 구라질하는, 아가리만 털면 구라질하는 이 두 자들의 이번에 아주 오픈, 예, 또 요런 또 사건이 벌어져 가지고 또 우리에게 또 정말 웃음을 선사합니다. 근데 고발 사건에 대해서 양측 모두가 한미 양국 간의 큰 분쟁의 소지가 될 만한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데 양측에서 혐의 없음 처리를 했어요. 어지간해야 그런 또 처우를 했겠는가, 이런 인간 이하의 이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혐의 없음 처분이 나가지고 일단은 해프닝으로, 예, 끝난 사건이 ABC 통신에서 방금 전에 타전이 왔습니다. 그래서 그 소식을, 예, 전해드립니다.